여주는 1년생 덩굴성 박과식물로요. 우리나라에서 예전부터 재배했고요. 맛이 써서 비터멜론이라고도 부르죠. 당뇨에 효과가 있는 것으로 알려진 식물 인슐린과 카란틴 성분이 여주에 들어있다는 연구 결과가 나와서 건강 열매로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오늘은 여주 손질하는 법을 알려드릴까 합니다. 많이들 알고 계시지만 혹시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생여주요. 아침에 따온 여주인데요. 여주는 이렇게 흐르는 물에 이렇게 문질러서 닦아주세요. 양쪽 꼭지를 잘라줍니다. 생여주는 여름철에만 만날 수 있는데요. 생여주의 속에는 쿠쿠르비타신이라는 성분이 있어서 이게 간혹가다 구토나 설사를 일으킬 우려성이 있다고 해요. 그래서 이 속은 반드시 제거해 주어야 합니다. 이거 제거해 줄 때는요, 조그마한 어린 아기들 숟가락도 괜찮고 아니면 얇은 숟가락이 좋아요. 속을 파낸 여주는 이렇게 생겼어요. 이런 식으로 해서 여주를 썰어 놓겠습니다. 여주는 쓰기 때문에 어떻게 먹냐고들 하셔요. 집에 이렇게 먹다 남은 바나나도 좋고요. 두유도 괜찮고요. 여주랑 잘 어울리는 게 또 우유, 또 요구르트 등이 잘 어울립니다. 이런 주스도 괜찮아요. 근데 당뇨를 가지고 계신 분들이 여주를 많이 찾으시는데 당뇨에 효능이 있다고 단 거를 안 잡수신다고 그러는데 글쎄 어느 정도의 당분 성분은 필요하지 않을까요? 아주 100% 여주만으로 먹기에는 너무 쓰니까 이렇게 꼭 제철 과일이나 음료 종류를 섞어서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는 농사를 져가지고 이렇게 토마토가 못생긴 게 너무 많아요. 이런 거 비워서 갈아서 먹으면 참 좋아요. 바나나도 이렇게 넣어놓고요. 그 다음에 토마토 넣어놓고, 색깔이 예쁜데요? 예뻐요. 여주를 물만 넣고 갈았습니다. 한 개 나왔습니다. 식성에 따라서 여주를 가감하시면 됩니다. 이번에는 우유를 한번 넣어볼까요? 우유를 넣고 여주를 넣고 갈아보겠습니다. 요구르트 2병 넣고요. 여주도 한 움큼 넣습니다. 혼자서 먹을 수 있는 양만. 바나나하고 여주 넣습니다. 딴 건 안 넣고요. 토마토를 넣겠습니다. 토마토 한쪽, 토마토하고 여주하고. 냄새가 너무 좋아요. 바나나. 오, 맛도 좋아. 저는 바나나를 강추합니다. 바나나의 좋은 여주의 쓴맛을 너무 잘 잡아주고 부드럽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어머, 진짜 이거 색깔이 너무 비슷한데요? 특히 위가 약하지 않으신 분들은 식전에 드시면 더 좋습니다. 색깔은 비슷비슷한데 맛은 다 다르네요. 단맛이 강하고 쓴맛을 싫어하는 분들에게 적당할 것 같아요. 생여주 주스는 여름에만 만날 수 있습니다. 생여주에다가 우유를 넣고 갈았습니다. 부드럽고 쓴맛도 별로 안 나고 먹을만 합니다. 생여주를 좀 많이 넣으면 색깔이 더 진하고요. 생여주를 약간만 넣었더니 약간 좀 흐리죠? 바나나와 여주가 이렇게 잘 어울리는 줄 몰랐어요. 물 안 넣어도 되고요. 달콤하고 향긋한 게 쓴맛이 전혀 안 나는 아주 고급진 주스가 되겠습니다. 이 토마토와 여주는 반드시 물을 한 20~30%, 많게는 50% 정도 넣어야 주스로 탄생을 한답니다. 물을 안 넣을 경우에는 그냥 죽처럼 되고 뒤직한 게 숟갈로 퍼 먹어야 됩니다. 단맛이 없다고 생각하시는 분은 꿀을 첨가해서 드시기 바랍니다. 우유보다는 약간 단맛이 난 게 우유보다는 좀 덜 부드러운데 그래도 고소한 게 전혀 쓴맛이 안 나고 먹을만 했습니다. 네, 오늘 생여주를 가지고 주스를 만드는 법을 몇 가지 소개해 드렸습니다. 생여주에다가는 물을 넣고요. 이 물 종류, 그러니까 우유하고 요구르트하고 두유는 물 종류라서 그냥 5대5 정도로 섞으니까 이렇게 나왔고요. 바나나는 약간 뒤직해서 그렇지 물은 안 넣었어요. 근데 그냥 먹을만 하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되직한데 이런 식으로 해서 수저로 떠먹든가 마셔도 되는데 수저로 떠잡으면 될 것 같아요. 토마토는 토마토하고 여주만 갈았더니 갈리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물을 한 50% 정도 섞었습니다. 그래야만 주스가 되더라고요. 이 우유하고 두유하고 먹어보니까요, 약간 비슷한데 그냥 녹차 맛? 녹차 맛 비슷한 게 그렇게 안 써요. 오키나와 여주는 생각보다 그렇게 쓰지 않습니다. 아주 색깔도 예쁘고 부드럽고 보기 좋죠. 이렇게. 우유에 고소한 맛이 있는 게 아주 건강한 음료 같아요. 이건 확실히 단맛이 강해요. 그래서 여기에다가는 꿀 넣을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우유는 고소함으로 잡수시면 될 것 같고요. 두유가 우유보다 약간 단맛이 있네요. 둘 다 비슷한데 약간 단맛은 두유가 더 있고요. 바나나는 말 그대로 아예 그냥 여주하고 바나나하고 너무 궁합이 잘 맞는 것 같아요. 쓴맛 싫어하시는 분들은 바나나 넣고 주스 만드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것도 토마토의 단맛이 있어갖고 건강을 먹는 느낌? 그런 느낌입니다. 마지막으로 이런 시중에 나와 있는 주스 이런 거 있는데요. 이런 거 집에 냉장고 안에 있는 거 넣고 아침에 공복에 한번 드셔보세요. 그리고 다음에는 파프리카하고 사과, 또 파인애플 이런 거하고도 잘 어울릴 것 같아요. 그래서 사과하고 파인애플, 파프리카 가지고 한번 주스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상은 여주 열매 생여주로 주스를 만들어 먹는 법을 한번 해봤습니다.